대회 첫 경기에서 승리를 챙깁니다. 출발이 아주 좋은데요.
네, 첫 경기부터 승리로 출발합니다. 선수들 모두 정말 잘 뛰었고요. 앞으로의 경기도 기대가 되네요.
자, 이강인 항상 기대 이상이네요. 오늘 경기 본인의 장점을 또 한 번 발휘하면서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그렇죠. 상대 진영에서 적극적인 움직임을 통해 기회를 만들었는데요. 멀티골을 올리면서 기량을 발휘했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네, 먼 거리에서 때려봤는데요. 크게 벗어납니다.
네, 수비가.
뒷공간을 봤습니다. 그대로 슈팅! 들어갔어요. 아, 옵사이드입니다. 아, 약간 앞서 있었다는 판정인데요. 팬들은 슈팅을 원합니다. 아, 살짝 빗나갑니다. 강력하게 때려봤는데요. 아깝습니다. 때리나요? 비티냐? 바로 슛! 아, 환상적인 골입니다. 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요? 마무리도 대단했습니다만.